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송내동에 나와 있습니다. 아, 여기 현장은 한 개동으로 오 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타입은 투룸부터 쓰리룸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쓰리룸도 뭐 해약세대, 특가세대, 그리고 좀 넓은 쓰리룸도 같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타입 정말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원하시는 가격, 원하시는 구조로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주차장은 일 층 필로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왼쪽에 그렇게 많은 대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겹주차 없이 편하게 일열 주차로 왼쪽 공간 세, 살짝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어, 여기가 이제 거의 메인 주차장 공간이네요. 예, 주차 공간은 빌라치고는 겹주차는 단 한 대도 없습니다. 편안하게 다 일열 주차로 여유롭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타입별, 어, 쓰리룸이 두 가지 타입이 있거든요. 어, 투룸은 제가 영상은 찍진 않았지만 쓰리룸이 타입 두 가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올라가서 각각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은 여러 가지 투룸부터 쓰리룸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 층에는 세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당연히 엘리베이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특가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원래는 특가가 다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하지만 이백일 호, 예, 분양 사무실로 쓰이는 이백일 호 특가 세대가 해약돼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특가 저렴하게 쓰리룸 구조입니다. 쓰리룸 구조. 다른 집들에 비해서는 저렴하게 준비가 돼 있는 특가 세대로 층수는 조금 아쉽지만 이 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백일 호 실매물 영상 리뷰 한번 도와드릴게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타일 마감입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네 칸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입구 쪽으로 우산꽂이 들어가고요. 양옆으로는 길게 뺐습니다. 가운데 매립 선반으로 해서 위아래 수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신발장은 총 네 칸입니다. 네 칸으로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 들어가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매립 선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하부 띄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블랙 색상입니다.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 시공이 들어갑니다. 강마루 시공이 들어가고요. 들어오시게 되면은, 어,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도 주방 거실 일체형으로 주방 환기창까지 준비가 들어가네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는 앞쪽은 이면도로가 있는데 앞쪽에 아파트가 있습니다. 어, 같은 현장인데, 어, 건축주가 앞동은 아파트로 지었고 뒷동은, 예, 빌라로 지었습니다. 앞, 아파, 앞동 아파트는 분양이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빌라만 남아있는, 예, 어, 현장입니다. 자, 앞쪽은 동향입니다. 그냥 오전에 햇살이 들어오는 동향으로 그래도 그렇게 완벽하게 막히진 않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실링팬이 시공이 들어가 있네요. 자, 아트월 같은 경우는 한쪽 벽면 대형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도, 어, 사, 오인 소파 정도 무난하게 들어가실 수 있게끔 안쪽으로 생각보다 깊숙하게 준비가 들어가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거실 폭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거실 폭도 거의 사 미터 가까이 됩니다. 삼천팔백오십이거든요. 무난하게 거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예, 삼, 사인 가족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거실폭 사이즈 준비 들어갑니다. 거기다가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인데 주방이 생각보다 뒤로 많이 물러납니다. 그래서 거실 요 앞쪽 공간을 조금 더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요. 십일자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베이지톤 인테리어가 들어가고요. 앞쪽 아일랜드 식탁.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다 준비는 되어 있는데 아일랜드 식탁이 살짝 높아요. 그래서 의자는 조금 살짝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뒤쪽으로 삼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들어가고요. 환기창 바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창하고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당연히 후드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히든후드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네요. 싱크볼 같은 경우는 아일랜드 식탁 대면형입니다. 싱크볼 설거지를 하시면서 티비도 보실 수 있고요. 자녀분들 얘기도 하실 수 있게끔 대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예, 여기 키 큰 장으로 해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거기다가 냉장고는 저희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네, 조금 아쉽지만 예, 양문형 냉장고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김치 냉장고는 조금 별도로 준비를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어, 양문형 냉장고만 어, 저희가 서비스로 드립니다. 옆에도 한번 이렇게 열어보면은 예, 옆쪽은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안쪽으로 또 깊숙하게 들어가니까 같이 활용하시기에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거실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안방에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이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돼 있는 건 아니고요. 안방은 그냥 통으로, 예, 통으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부부 욕실이거든요. 자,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안방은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자, 안방 같은 경우는 삼천육백에 삼천육백에 삼천백입니다. 삼천육백에 삼천백 사이즈로 그냥 무난하게, 아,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 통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통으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요. 거기에 이제 부부 욕실. 근데 부부 욕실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밖에 없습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폭은 살짝 있어요. 예, 폭은 살짝 있습니다. 샤워도 가능은 하지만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다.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주방 옆쪽으로 해서 이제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은 이제 세탁실 쓰셔야죠. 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는 방입니다. 베란다가 있는 방 치고는 그래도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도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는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자, 베란다 한번 보시게 되면은 안쪽에 보일러실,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 여기 수도 배관 보이시죠? 세탁기 건조기 안쪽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바깥쪽은 어, 이렇게 창고처럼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방 사이즈는 그렇게 와 넓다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뭐 자녀분들 공부방, 놀이방 아니면 뭐 드레스룸 이런 용도로 세탁실 겸 같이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방으로 쓰기에도 뭐 작은 편은 아닙니다. 이천사백에 이천삼백, 어, 침대 책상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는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세탁실을 왔다 갔다 가구 배치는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네요. 이천사백 정도 되는 사이즈로 두 번째 방이 베란다 포함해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은 입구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방은 조금 넓게 뺐습니다. 자, 바닥 당연히, 예, 강마루 시공이고요. 예, 생각보다 침대 놓고, 어, 붙박이도 하셔도 되고요. 아, 옆쪽으로 책상까지 딱 준비해 주시면은 자녀분들 쓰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무난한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마지막 세 번째 방은, 어, 이제 자녀분들 방으로 쓰기에, 어, 적합, 적합한 사이즈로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삼천에 이천구백입니다. 중간 방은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조금 많이 작았어요. 근데 요 세 번째 방은 자녀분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삼천에 이천구백으로 거의 넉넉하게 생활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세 번째 방을 자녀분 방으로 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방은 이렇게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거실 옆쪽으로 빠져 있네요.
자, 안쪽으로 깊숙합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두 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파티션을 치기엔 살짝 애매할 것 같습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폭이 어느 정도 나옵니다. 편안하게 메인 욕실은 메인 욕실답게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고요. 특가 세대입니다. 이백일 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까지 드리니까요. 오셔서 같이 <laughs> 냉장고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주방 환기창 무시 못하죠. 그리고 두 번째 방은 좀 작겠지만 세 번째 방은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어서 자녀분들 쓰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린 자녀분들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이백일 호입니다. 일 층은 주차장이죠. 예, 이 층으로 저렴하게 특가 세대 해약돼서 돌아왔습니다. 마지막 한 세대 꼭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